네, 반갑습니다. 주주멘토 문쌤입니다. 자, 우리가 전일 사 차 협상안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사 차 협상안이 결국 잘 되진 않았습니다. 잘 되지 않았고요. 애초에 그 노조 측에서는 임금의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제 경영진 측에서는 오 점 오 퍼센트를 요구하는데 격차가 말도 안 되게 벌어져 있습니다. 당연히 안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어, 대신에 우리가 사 차 협상안이 어떻게 되든 간에 좀 담아볼 필요는 있다라고 안내해 드렸습니다. 왜냐면 일단은 매력적인 그런 주가 구간에 있기도 하고요. 하반기로 갈수록 물동량도 훨씬 더 증가하기 때문에 우리가 크리스마스, 연말 파티, 그리고 뭐, 어, 이제 추수감사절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겠죠. 이런 거를 한번 고려해 봤을 때 충분히 이 주가 구간에서는 좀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마찬가지로 애초에 이제 사 차 협상안이 잘 되지 않았는데 오히려 지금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꼬리를 남긴 채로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거든요. 자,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함께 이 영상 속에서 알아보고자 하고요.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추천주도 그동안 많이 드려왔는데 이 추천주도 함께 리, 어, 리뷰를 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HMM 일봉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 매매 동향을 봤을 때, 네, 와, 지금 외인들 쪽에서도 방금까지 매도 성향이 훨씬 더 강했는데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른 주체들 쪽에서도 현재 매수 포지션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금 외인을 포함해서 다른 주체들 쪽에서도 현재 매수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라는 거. 이게 예전에도 한번 그랬거든요. 삼 차 협상안 때 이게 협상안이 어떻게 되든 간에 일단은 매수를 하고 봤습니다. 주체들 쪽에서. 애초에 사 차 협상안이 좀 잘 될 것으로 전망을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사 차 협상 그 당일에도 이렇게 또 매수 포지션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사 차 협상안이 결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매수를 다시 한번 유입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물론 파업은 예정대로 진행할 수는 있습니다. 진행할 수 있는데 예전에도 그리고 저번 영상에도 참고해 보시면 우리가 컨테이너 선사의 한진해운과 그리고 구현대상선이죠. 지금은 HMM, 이 현대상선과 한진해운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예전에 대형 해운사 중심으로 이 운임료 치킨 게임을 진행하다 보니까 한진해운이 결국 파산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남게 된 건 이 이제 에이치엠엠이라고 아시면 좋겠는데 이 에이치엠엠마저도 이렇게 또 적자에서 겨우겨우 이제 흑자로 전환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도 마지막 남은 이 컨테이너 선사를 위해서 이 해운 재건 오 개년 계획을 세울 정도로 앞으로도 정책적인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또 노이즈가 있고 그리고 이제 파업까지 단행하면서 다시 한번 적자를 전환하게 되었을 때 어, 우리 이제 에이치엠엠뿐만 아니라 수출기업, 기타 다른 수출기업들도 당연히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사 차 협, 이 파업이 언, 십 일 뒤에 진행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파업이 진행되기 전에 먼저 중간에 이 정부가 개입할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어, 어쨌든 산업은행도 그냥 민간 그런 은행이 아니라 국책은행이기 때문에 중간에 어떻게 이제 조정이 다시 한번 있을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노조 측에서도 이제 사실상 파업을 하기 싫어하는 편이고요. 네, 그래서 저도 어쨌든 뭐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또 제 예상이지만 이렇게 또 매수세가 들어온 것도 그 정도 이유로 좀 보시는 게 좋겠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제발 영상 한번 집중해 주세요. 어, 여러분 오스템 임플란트라고 해서 진짜 이건 매 영상마다 제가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언제부터 추천드렸냐? 자, 칠월 일일부터 오스템 임플란트를 십만 원 선부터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번만 추천드린 게 아니라 매 영상마다 여러분께서 오스템 임플란트 준비할 필요가 있다. 장중 신고가 그런 거 필요 없다. 이거는 앞으로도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 중국 쪽에서 이 구강 치주 질환 환자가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게 뭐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환자라는 소리인데 뭐 이빨을 안 닦는지 혹은 뭐 치과를 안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구십 퍼센트가 이상이 환자고 그나마 그 중국 쪽의 치과 의사들의 그 숙련도도 많이 낮은 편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이 디지털 의료, 이 임플란트 수요가 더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고 거기에 대한 의존도도 훨씬 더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리 국내에서 어, 가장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와 그리고 이제 덴티움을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는데, 보시는 것처럼 뭐 중국 시장 점유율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편이고 국내 시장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스템 임플란트를 제가 최근까지 한번 추천을 드렸었고, 뒤늦게 신규 회원분들, 구회원분들께서는 오스템 임플란트를 들고 갔고, 그리고 신규 회원분들께는 오늘 제가 덴티움을 한번 추천드렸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적도 오늘 전일 좋게 나왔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가이던스가 긍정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천드렸는데 요렇게 또 다시 한번 장중 신고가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근데 아직까지도 뭐 오스템 임플란트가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기도 하고요. 뭐 보시는 것처럼 믿기지 않겠지만 제가 오스템 임플란트와 네이버 예전에 한번 중장기 종목으로 추천드려서 아, 누구는 백삼십만 원 그리고 누구는 삼백만 원 이렇게 수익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우선요, 여러분들 그 이 금액대가 좀 여러분에게는 아무런 금액대가 아닐 수도 있고 어쩌면 정말 큰 수익일 수도 있거든요. 내가 한 달 정도 정말 열심히 일해서 이 삼백만 원이라는 금액 평소 직장인들이 벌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정말 오전에 매수 버튼과 매도 버튼 착실하게 하고 그리고 뭐 이제 며칠만 제 리딩을 잘 따라와 주시면 이런 금액대 충분히 만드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어, 그래서 뭐 지난주에도 진행했지만 이번에도 이제 다시 한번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이제 시장이 다시 한번 반등을 일으킬 그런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현재 어, 새로운 전략, 어, 다시 한번 또 새로운 전략인데 이 차 전지 쪽에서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게 여러분께서 눈에 띄게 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혹시라, 혹시 몰라서 제가 가져왔거든요. 엘엔에프부터 시작해서 제가 에코프로 에이치엔까지 여러 영상을 많이 올려드렸거든요. 그 영상들 다 참고하셨으면 여러분께서 제 영상만 참고하셔도 요런 이 차 전지 섹터들, 이 차 전지도 그냥 아무거나 챙겨가는 게 아니라 꼭 준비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들 받아가셨을 겁니다. 이제서 아, 다시 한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도 여러분께서 꼭 편입하셔야 되는 그런 몇몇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종목들 제가 한번 더 소개해드리고자 하니까 그 제, 아, 이제 저한테 오셔서 같이 한번 가이드라인 받아보시고 어, 다음 주부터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한번 더 좀 준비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 보이는 이 번호로 여러분들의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한 달 플러스 한 달입니다. 곱하기 이라고 나와 있죠. 한 달 플러스 한 달에서 두 달에 사십사만 원에 진행하고자 하고, 여러분들 어쩌면 이 사십사만 원이 여러분들 자녀분들의 학원비 혹은 뭐 이제 내 취미생활비보다 훨씬 더 쌀 수 있습니다. 두 달에 사십사만 원, 그리고 한 달에 이십이만 원이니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말 나를 위한 소비가 될 수 있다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사십사만 원 혹은 뭐 삼십삼만 원이라는 삼십만 원의 수익이 전혀 아깝지 않게, 않게끔 제가 수익을 만들어 드릴 거니까 여러분께서 꼭 참고하셔서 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추천주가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이제 일주일 전에도 아이센스를 한번 추천드린 적이 있어요. 오늘 이제 가, 과하게 떨어진 이제 경향이 있는데, 이 아이센스도 뭐 전일 이제 미국 증시 쪽 확인해 보면 덱스콤이라는 비슷한 회사가 있습니다. 자가혈당 제조기라고 해서 이 종목도 제가 며칠 전부터 추천을 드려서 꽤나 이제 지금은 횡보하고 있는 중이지만 다시 한번 오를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고, 일진 머티리얼즈 현재 생산량에 대비해서 연말까지 생산량, 동박 생산량을 어, 다섯 배 정도 늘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동박 당연히 이 차 전지에 더 들어갈 수밖에 없는 필수 소재고요. 그리고 구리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동박 가격도 더 인상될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에이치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친환경 정책이 부각이 되면 될수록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는 그동안 좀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의 외인들의 매도세가 아니라 그 다른 주체들의 매도세로 인해서 이렇게 또 큰 폭으로 하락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동안 이제 이 주가를 끌어올렸던 주체는 바로 이제 외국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기관을 포함해서 이제 다른 주체들 쪽에서도 충분한 매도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이 담아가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자 하고요. 어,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부터 뭐 챙겨가셨던 분들께서는 충분히 수익이 나셨을 것 같습니다.
엘엔에프도 양극재 회사인데 이제서야 이렇게 또 주가를 인정받게 되어서 우리 또 회원분들께서도 수익 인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십 퍼센트 수익을 받아가신 분도 계시니까 엘엔에프도 다시 한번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 많이 올라서, 어, 저번 영상부터 참고하셨으면은 크게 챙기실 수가 있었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을 좀 어, 빠르게 정말 적극적으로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께서는 아까 보여드린 그 이제 연락처로 여러분들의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벤트 진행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이벤트는 그 이번 주까지 주말까지만 진행할 예정입니다. 항상 그래 왔고요. 선착순 이제 이십 명까지만 제가 받기로 했는데 어, 이게 언제 마감이 될지 모릅니다. 뭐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선착순이 토요일 만에 마감된 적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엘지화학 두 종목 다 이제 브이아이피방 회원분들께 추천드렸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는 영상을 제가 두 달 전에부터 올려드렸습니다. 제가 자랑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일단은 먼저 확인시켜드리고 여러분께서 확신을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은 우리 신규 회원분들께 제가 엘지화학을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일단 엘지화학이 물적 분할 이슈는 있는데 이 어느 정도 주가에 다 선반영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어, 매매 동향을 보셨을 때 엘지화학 쪽에서 외인들의 매수세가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렇게 또 매수세가 들어오긴 하지만 그래도 더 강력하게 들어오는 것은 이 엘지화학 쪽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추가적으로 다른 종목들 뭐 셀트리온 제약은 오늘 너무 높게 시작해서 제가 따로 매수가 밴드를 좀, 어, 높게 잡아드렸어야 되는데 좀 이제 너무 빠르게 시작해서 셀트리온 제약은 수익을 못 냈고요. 오늘 피아이 첨단 소재 그리고 덴티움 쪽에서 수익을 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HMM 아무튼 심상한, 어, 움직임이 심상치는 않습니다. 이 사 차 협상안이 결렬되긴 했는데요. 어, 중간에 이 파업 전에 어떻게든 이제 좀 정부 쪽에 개입해서 임금 협상을 다시 한번 조-, 조정을 할 것 같습니다. 조정을 할 것 같고요. 어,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제 삼만 원 후반대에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 사만 원 선이지만 여러분께서 사만 원 이하까지 다시 한번 내려오게 됐을 때는 뭐 이제 매수를 좀 비중을 확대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한번 진행해 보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에이치엠엠의 그 목표 주가까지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멘토였습니다.